이 새벽에 주 앞에 나오신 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찬송가 삼백이십 장, 삼백이십 장 찬양드리겠습니다. 찬송가 삼백이십 장입니다. 나의 죄를 정케 하사 주의 일꾼 삼으신 구세주의 넓은 사랑 항상 찬송합니다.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내게 부어 주시려고 은혜 예비하신 주, 주의 은혜 채워주사 능력 있게 하소서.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죄의 짐을 풀어주신 주의 능력 크도다. 나를 피로 사신 예수 내 맘속에 오소서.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주여 내게 성령으로 충만하게 채우사 생명수가 강물처럼 흐르게 하옵소서. 나를 일꾼 삼으신 주 크신 능력 주시고 언제든지 주 뜻대로 사용하여 주소서. 아멘. 하나님 말씀은 에베소서 삼 장, 에베소서 삼 장 일 절부터 칠 절까지입니다. 신약성경 삼백십일 페이지 에베소서 삼 장 일 절부터 칠 절입니다.
에베소서 삼 장 일 절부터 칠 절까지의 말씀 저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이러므로 그리스도 예수의 일로 너희 이방인을 위하여 갇힌 자 된 나 바울이 말하거니와 너희를 위하여 내게 주신 하나님의 그 은혜의 경륜을 너희가 들었을 터이라. 그 계시로 내게 비밀을 알게 하신 것은 내가 먼저 간단히 기록함과 같으니 그것을 읽으면 내가 그리스도의 비밀을 깨달은 것을 너희가 알 수 있으리라. 이제 그의 거룩한 사도들과 선지자들에게 성령으로 나타내신 것 같이 다른 세대에서는 사람의 아들들에게 알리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이방인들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상속자가 되고 함께 지체가 되고 함께 약속에 참여하는 자가 됨이라. 같이 읽습니다. 이 복음을 위하여 그의 능력이 역사하시는 대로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을 따라 내가 일꾼이 되었노라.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은 이제 이러므로 이렇게 시작하고 있는데요. 일 절에 이러므로 이것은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하는 이 모든 일로 말미암아 내가 그리스도 예수 때문에 내가 갇힌 자 되었다 이것입니다. 아, 그래서 우리가 오늘 이방인과 유대인이 복음 안에서 모두 하나가 되었고 한 건물처럼 다 붙어 있다고 얘기했는데 그 일을 본인이 감당하기 위해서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하다가 결국에는 로마의 감옥에 지금 갇혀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 절에 보니까 너희를 위하여 에베소 교회 성도들처럼 이방인들을 위하여 자기가 일을 하고 있는데 내게 주신 하나님이 나에게 일을 맡기셨다는 것은 자신에게 사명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그 은혜의 경륜, 이 경륜이라고 하는 것은 계획이란 뜻입니다. 하나님 뭔가 이를 위한 계획이 있으신데 저 구약부터 시작된 하나님의 모든 구원사적인 역사에서 은혜의 계획을 너희가 이미 다 들었을 것이다. 삼 절에 보니까 계시, 이 계시라고 하는 것은 감춰진 것을 드러내주는 걸 계시라고 합니다. 아무나 알 수 없는데 특별히 하나님이 알려주신 이 계시를 사도 바울이 받아서 이걸 비밀로 같은 말로 볼 수 있습니다. 남들은 모르는 걸 하나님이 알려주셨기 때문에 이거를 비밀처럼 말할 수도 있는데요. 이런 놀라운 비밀을 알려주셔서 사도 바울이 그것을 지금 받게 되었는데 사 절에 보니까 내가 그리스도의 비밀을 깨달았다. 이것은 이방인에게도 복음을 통해서 구원받는 길이 열려졌다는 이 놀라운, 이스라엘 사람들은 잘 알지도 못하는 놀라운 구원의 계획을 나는 깨달았다 얘기하고 있습니다.
오 절에 보니까 이것은 사도들, 이건 신약성경, 선지자는 구약성경인데요. 신구약의 모든 성경을 통하여서 하나님 미리 말씀하신 것인데 다른 세대에서는, 지금 이전의 세대에서는 이렇게까지 알려주시지 않아서 사람의 아들들, 보통 사람들은 이것을 다 몰랐는데 그래서 비밀이라고도 말하고 그래서 계시라고도 말을 하는데 하나님이 알려주셨다는 것입니다. 자신에게. 육 절에 보니까 복음의 핵심인데요. 이방인들도 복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나라의 상속자가 되었다. 천국의 지분을 가지고 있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이방인들에게 복음의 능력과 복음의 은혜를 함께 누리게 하시고 지체가 되었다는 것은 공동체를 말합니다. 이방인과 유대인이 한 형제 자매가 되어서 한 가족이 되어서 거룩한 주의 백성이 되었다. 약속, 구약부터 얘기하시는 놀라운 구원의 약속에 다 함께 참여하게 되었다. 유대인과 이방인이 구별이 없이 다 이런 은혜를 누리게 되었다. 이 육 절의 내용이 바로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비밀, 계시의 핵심적인 것입니다. 이것이 그동안 모든 사람들에게는 가려져 있었는데 이것이 지금 나타났고 무엇보다 사도 바울이 이것을 깨달아서 이 일을 위해서 감옥에도 갇혔고 이 일을 위해서도 자신이 지금 사명감을 가지고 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핵심은 칠 절입니다. 이 복음을 위하여 사도 바울은 감옥에 갇혀 있어도 또 고통을 당하고 어려움을 겪어도 이 복음 때문에 그의 능력, 하나님의 역사하시는 능력만큼 내게 주신 은혜의 선물을 따라 내가 일꾼이 되었다. 이것은 너무 감격스러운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놀라운 계획을 펼치신 것이 참 놀라운데 이것을 나에게 맡기셨다. 내가 일꾼이 되었노라가 오늘 핵심적인 말씀입니다. 내가 어떻게 일꾼이 되었는가? 내가 어떻게 일꾼이 되었는가? 죄인 중에 괴수와 같은 하나님을 전혀 알지 못했던 이 강팍한 심령의 내가 어떻게 이 거룩한 일을 위해서 하나님 앞에 용도 변경이 되었는지, 강팍한 내가 어떻게 주를 위해서 복음을 전한 일꾼이 되었는지 여기에 대해서 감격스러운 얘기입니다. 내가 어떻게 주의 일꾼이 되었는지에 대해서 사도 바울은 놀라운 감격으로 오늘 칠 절까지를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내용 관찰을 보시면 첫째, 바울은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하다가 어떤 상황에 처했습니까? 일 절에 보니까 갇힌 자가 되었다. 이것은 감옥의 죄수가 되었다 그 뜻입니다. 감옥의 죄수, 감옥에 갇혀 있다는 것인데요. 감옥에 갇혔다는 것은 매우 불편한 것이고 그리고 여러 가지로 열악한 상황입니다. 여러 가지로 괴로운 상황인데 사도 바울은 지금 감옥에 갇혔다는 이 고통보다도 내가 오늘 복음을 전하다가 왔다고 하는 여기에 대한 분명한 확신과 담대함이 있었습니다.
두 번째를 보면 바울은 자신이 어떻게 하나님의 일꾼이 되었다고 말합니까? 칠 절에 보니까 이것은 어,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을 따라, 이게 중요합니다. 은혜. 하나님의 일꾼이 되었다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의 결과라는 것입니다. 나를 충성되이 여겨 내게 직분을 주셨다. 사도 바울은 모든 서신서에서 항상 앞부분에서 이 얘기를 하는데, 내가 은혜를 따라서 하나님의 종이 되었다. 오늘 내가 하나님의 일꾼이 된 것은 내가 특별히 뭘 잘했거나 달란트가 많거나 대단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 이 은혜라는 말은 부족한 자에게 주시는 과분한 선물인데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이렇게 일꾼 삼으셨는지 너무 놀랍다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은혜의 결과로 내가 일꾼이 되었다. 세 번째를 보면 바울은 왜 감옥에 갇혀서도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의 경륜을 기뻐하며 복음의 비밀을 성도들에게 전합니까? 일단 감옥에 갇혔다, 이것은 위축될 수 있는 상황입니다. 감옥에 갇혔다면 이제는 마음껏 전도하러 다닐 수도 없는 것인데, 사도 바울은 감옥에 갇혀서도 옥중 서신을 통해서 편지를 쓰면서라도 뭔가 복음을 전하는 일을 위해서 자기가 수고했다. 그리고 자신은 은혜의 경륜이라고 하는 말씀, 오늘 이 절에 나왔는데요. 은혜의 놀라운 계획, 하나님의 그 옛날부터 흘러오는 이 수많은 하나님의 구원사의 계획을 따라서 자신의 복음의 비밀을 알게 된 것에 대해서 매우 감탄하면서 결국은 그 감격과 기쁨으로 말미암아 복음을 전하게 되었다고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오 절에 보면은 아무에게도 알려주지 않은 비밀인데 하나님이 나에게 알려주셨고, 사 절에 보니까 이걸 깨닫게 하신 것도 은혜이고, 칠 절에 보니까 어떻게 나에게 은혜를 주셔서 이 일을 감당하게 하셨는지, 그리고 나에게 능력을 주셨다는 것은 결국 내가 그동안 능력이 많았다는 게 아니라 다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마치 우리가 연예인들이 협찬하여서 옷을 입는 것처럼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에게 항상 있어서 우리가 오늘날까지도 목사, 장로, 권사, 교회 안의 모든 봉사는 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는 것이죠. 결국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능력, 이것을 강조하면서 사도 바울은 복음을 전할 수밖에 없었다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오늘 본문의 좀 중요한 핵심은 문제를 보시면 은혜의 경륜을 기뻐하며 이 말이 있는데요. 우리가 오늘도 주님 앞에서 일꾼으로 부르심을 받은 것은 매우 감격스러운 것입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나에게 이런 일을 맡기셨는가? 우리는 평생 우리 하나 잘 돌보기에도 힘들고 우리 가족 하나 지키기도 힘든데 하나님이 주의 복음을 위해서 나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특권을 주신 것, 오늘도 귀한 복음에 대하여 내가 깨달은 것, 내가 오늘도 예수를 분명히 믿는 것, 혜성교회 안에서 일정한 하나님의 일꾼으로 임명받은 것, 교회 와서 나에게 할 일이 있다는 것, 이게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주를 위해서 일할 때, 아, 나에게 놀라운 복음의 비밀을 알게 하신 거 감사합니다. 이런 감격을 가지고 주를 위해서 일하면 오늘 주의 일을 더 잘 감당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연말 연초에 새로운 일꾼들이 교회 안에 세워지고 교회를 위해 섬길 때 일꾼들에게 꼭 기억해야 될 것은 이 놀라운 복음의 비밀을 나에게 알게 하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우리가 알게 하여 주옵소서. 아무나 아는 것이 아닙니다. 아무나 예배하는 것이 아닙니다. 아무나 천국 가는 것이 아닙니다. 아무나 죄를 용서받는 것이 아닌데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에게는 놀라운 구원의 은혜를 알게 하여 주셨는지, 믿음의 가정에 태어난 것도 감사하고 어느 순간 믿음을 분명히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난 것도 감사하고 형식적인 신앙생활 하다가 분명히 신앙생활하는 것도 참 감사한데 이 놀라운 구-, 구원에 관한 복음에 관한 기쁨을 내가 갖게 되었을 때, 그렇다면 이 복음을 가지고 주를 위해 일꾼 된 것은 영광 중에 영광입니다. 하나님 앞에 우린 감히 이렇게 일꾼 될 수 없는데 오늘 일꾼 되었다는 것에 대해서 크게 감사하고 기뻐하는 것, 이것이 우리에게 참으로 중요합니다. 네 번째를 보면 복음의 비밀을 깨달았기에 현재 겪는 고난보다 복음을 전파하는 기쁨이 크다는 바울의 고백에서 무엇을 느낍니까? 오늘 본문의 사도 바울은 감옥에 갇혔으나 여전히 그 속에 은혜가 있고 기쁨이 있고 열정이 있었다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감옥에 갇혔다 하면은 위축되어야 되는데 감옥에 있기 때문에 더 이상 못한다, 은퇴했다 이렇게 말해야 되는데 사도 바울은 여전히 그 기쁨이 넘쳐서 감옥에 있는지 감옥 바깥에 있는지 알 수 없습니다. 얼마나 기쁨이 넘치는지 그의 은혜가 우리에게 보여지는데요. 오늘 우리에게는 이러한 기쁨이 있는지, 교회 나올 때도 예배하는 기쁨과 함께 나 같은 죄인이 어떻게 의롭다 함을 받고 주 앞에 일꾼 되었는지에 대한 감격이 회복되어야 됩니다. 우리 신앙생활은 감격이 참 중요합니다. 신앙생활은 무뚝뚝하게 일하면 하나님의 일을 제대로 할 수가 없습니다. 마치 우리가 억지로 일하는 것처럼, 억지로 지금 서 있는 것처럼 그렇게 보여지지 아니하고 사도 바울처럼 복음 안에서의 기쁨과 감격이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얼마나 이런 것이 내 안에 있는가? 어쩌다가 이렇게 되었는가? 어쩌다가 이렇게 불쌍한 것처럼 되었는가? 왜 감옥에 갇힐 정도로 지혜롭지 못하게 전도했나? 내가 왜 오늘 감옥에 갇혔을까? 사도 바울의 마지막은, 마지막은 디모데 후서에서 마지막까지 감옥에 갇혀서 죽어 순교함으로 일생을 마쳤는데요. 우리 삶에 있어서 현실적으로 보여주는 부분 때문에 좌절하지 아니하고 현실은 끝까지 어려울 것입니다만 이 속에서도 복음의 기쁨으로 주의 일을 감당하게 하여 주옵소서. 현실적으로 위축되는 일들이 많이 있을 것입니다. 때론 물질적으로 좀 어려워질 수 있고 가정의 문제가 있고 직장의 문제가 있고 또 교회 안에서 조금 마음의 상처를 받을 수도 있고 이런저런 내 인생의 사역 가운데도 좀 어렵게 위축할, 위축될 만한, 나를 위축시킬 만한 일들이 있을 수 있으나 그런 것에 굴하지 않고 그런 것으로 덮어지지 않는 큰 감격과 기쁨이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배드릴 때마다 눈물을 흘리며 예배드리고 찬송 한 절을 불러도 은혜 받는 마음으로 찬송하고 오늘도 우리의 신앙이 좀 더 생동감이 넘치는 새해의 믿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런 기도 제목입니다. 다섯 번째를 보면 내가 물질과 건강, 직장과 자녀라는 옥에 갇혀 복음의 일꾼으로 쓰임받지 못한 적은 언제입니까? 복음의 비밀을 내 가족과 친구, 이웃에게 전하기 위해서 무엇을 실천하겠습니까? 오늘도 우리는 다른 것보다는 은혜가 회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칠 절의 말씀을 우리가 다 같이 고백하면 좋겠습니다. 우리 안에서 이러한 감격이 있는지, 이 복음을 위하여 그의 능력이 역사하시는 대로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을 따라 내가 혜성교회의 일꾼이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연초에 믿음으로 출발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을 위해 쓰임받는 것은 다 감격스러운 것입니다. 구약 성경의 시편에서 말한 것처럼 성전의 문지기로만 있어도 이건 너무너무 기쁜 것입니다. 교회 안에서 모든 직분이 다 소중하고 모든 섬김이 다 귀한 것입니다. 교회 안에서 허드렛 일 같은 일, 교회 안에서 너무 사소한 일, 교회 안에서 너무 인정받지 못하는 작은 일을 한다고 할지라도 주를 위해서 이런 일을 한다는 것은 감격스러운 것입니다. 세상적으로 평가하지 아니하고 믿음으로 평가해 볼 때는 주를 위해 조금만 거들어도 내가 어떻게 거둘 수 있는가, 내가 어떻게 이 일에 쓰임받을 수 있는가에 대한 기쁨이 있으면 이것이 신앙생활에서 참 은혜로운 것입니다. 무엇보다 새해 저희들의 마음에 복음의 비밀을 더 많이 깨닫고 주의 일을 더 기쁘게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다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새벽에 하나님이 저희들을 깨우셔서 주 앞에 나와 말씀 붙잡고 또 한날 믿음의 출발을 할 수 있도록 인도하심을 감사합니다. 사도 바울은 비록 복음을 전하다가 감옥에 갇혀 있었으나 그것으로 위축되지 아니하고 신세 한탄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그 안에서도 매일 용솟음치는 구원의 감격과 하나님께 쓰임받는 벅찬 기쁨이 있었는데 우리에게도 연초에 이러한 은혜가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님의 은혜가 매일매일 새롭게 하여 주시고 내가 감히 주의 나라를 위해서 어떻게 내가 주의 일꾼이 되었는지에 대하여 나에게 쓰임받도록 세워주신 하나님께 몸둘 바를 모를 정도로 뜨거운 열정으로 기뻐하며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게 하여 주옵소서. 무엇보다 기도합니다. 매너리즘에 빠져서 너무 지쳐서 소극적으로 마지못해서 어쩔 수 없이 그렇게 주의 일을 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오늘도 교회 안에서 작은 일을 할지라도 십 분, 이십 분을 일한다고 할지라도 교회 안에서 큰 기쁨과 감격으로 주를 위해서 뜨거운 하나님 감격으로 일할 수 있도록 저희 마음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어제 우리 교회 중고등부에서 미얀마 선교지 방문 비전팀이 어제 출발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어 이제 오늘부터 본격적인 사역이 시작되는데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옵소서. 최병준 목사님과 이재삼 장로님과 김주섭 집사님, 최선호 집사님, 김도원 집사님, 김하람, 허은회, 서동현, 김하진, 차승현, 최세민, 최인규, 홍하은, 김사랑, 윤아인, 김현빈, 최솔민 십칠 명을 하나님 붙잡아 주시어서 오늘도 오가는 길을 안전하게 하여 주시고 오늘 오전 중에 신학교 채플에 참석하여 특송할 때 은혜가 넘치게 하여 주시고 또한 최병준 목사님 설교할 때 은혜가 넘치게 하여 주시고 오늘 오후에는 또한 유치원 아이들에게 하나님 귀하게 복음을 전하며 아이들을 섬길 때에 모두가 주 안에서 기뻐하는 가운데 천국의 기쁨이 풍성한 자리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특별히 오늘도 우리 교회 안에 김혜은 권사님, 신효순 권사님, 한재율 집사님을 오늘도 하나님이 붙잡아 주시어서 잘 감당하게 하여 주옵시고 우리 정지영 집사님과 강희정 사모님도 붙잡아 주시고 교회 안에 연로하신 분들을 비롯해서 우리 자녀들을 비롯해서 또 사업장과 직장에서 힘들게 일하는 모든 성도들 한 명 한 명 주님 붙잡아 주시고 이 한파와 큰 추위 가운데도 하나님이 돌보셔서 우리 성도들 주의 은혜로 따뜻하게 지낼 수 있도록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시고 흩어진 혜성교회 성도들이 어디에 있든지 하늘의 풍성한 복을 누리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매주 목요일마다 기도하는 백 대 기도 제목은 지역사회와 다음 세대를 위해서 오십칠 번부터 칠십 번까지 오늘 꼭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